매일 성장하는 사회복지사 장현주입니다. 오늘은 제이 회 밀알워크투게더 경품 추첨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다들 일 일 일만 보 슬로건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이번 밀알 워크투게더는 일, 이, 삼 등이 없는 것 알고 계시죠? 많이 걷는 분들과 많이 걷지 못하는 분들 모두에게 다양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이벤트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남은 일주일도 함께 열심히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푸짐한 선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총 스무 명을 추첨을 할 건데요. 어, 준비된 상품은 정가 칠만 원 상당의 화장품 세트입니다.
와. 와.
네, 오늘은, 어, 밀알부모의 송준환 회장님과 밀알복지관 권용명 관장님, 김은옥 사무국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추첨에 앞서서 함께 해주신 분들의 인사 말씀을 간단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권용명 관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매일 일만 보 걷고 계시죠? 네, 그렇게 걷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늘 행복하고 즐거웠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정말 드디어 여러분에게 행운을 안겨줄 수 있는 경품 추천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행운이 갈 수 있도록 뽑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기대하십시오.
네, 관장님 먼저 추첨 한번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뽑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강혜원. 아, 당첨됐습니다.
네, 강혜원님 뽑히셨습니다.
네.
네, 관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밀알부모의 송준환 회장님 인사 말씀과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회장님께서는 총 일곱 분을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걷고들 계시죠? 어, 선물 드리기 위해서 추첨하겠습니다. 바로 뭐 인사말은 안녕하시냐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일곱 분이요. 누가 될까요?
일곱 개 먼저 다 뽑아주시고 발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이거 내 거 같은데 이건. 제가 돼도 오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막 흔들어서 합니다. 다섯, 여섯. 이건 과장님 같은데? 이건 국장님 같은데?
네, 일곱 분.
<laughs> 자, 일곱 개 뽑았습니다. 일곱 명. 반여사님. 반여사님 축하합니다.
와.
심규건님,
와.
윤미라님,
와.
방종화님,
와.
곽상민님,
와.
아유, 아는 이름 나왔네. 김동수님, 문영님, 야, 이렇게 일곱 분입니다. 아, 저는 없네요. 아쉽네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다음으로 김은욱 국장님의 인사말씀과 네, 경품 추첨 있겠습니다.
팀장님 동그라미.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추첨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석에 있는 분들 안 뽑혔다고, 아우 무거워라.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장 뽑을까요?
총 열두 분 뽑으시면 됩니다.
열두 분이요? 네, 아유, 예. 한번 어디 볼까요? 네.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몇 개 남았죠?
네 개예요.
네 개. 한번 두 개 해볼게요. 두 개. 나머지 두 개는 발표하고 나서 한번 해볼게요. 네. 여운영님 축하합니다. 송미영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송,
최혜연님, 오, 두 번이네요.
와.
네. 김명주 센터장님 축하드립니다.
오.
문종현 축하드립니다.
와.
박영식 축하드립니다. 오, 장현주인 줄 알았어요. 장영수님 축하드립니다. 이진규님 축하드립니다.
와.
이윤찬님 축하드립니다. 오, 정양묵님 축하드립니다. 두 장 남았죠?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 장, 두 개 하나.
네. 송원영님 축하드립니다.
와, 정말.
아직 제게 안 나왔어요. 예, 마지막 하나 뽑아볼게요. 마지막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관장님 마지막, 마지막 장식 스무 번째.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네.
아유. 야, 기대하십시오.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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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짠.
어유, 박상현. 와.
아, 갑자기 와.
아, 두 명의 경품 당첨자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뽑히지 않으신 분들 많이 아쉬울 텐데요. 저희가 경품 추첨 행사가 마지막 날인 이십일일 날 한 번 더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더 많은 분들 추첨하도록 할 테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희가 오월 삼십일일에는 제이 회 밀알워크투게더 마감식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갖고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세한 사항은 밴드와 홈페이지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이 회 밀알워크투게더 경품 추첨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신호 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